여러분, 시리아의 골란고원이라는 곳에서 태어난 당시 3살의 어린 핫산이라는 이름을 가진 소년이 있었습니다. 핫산. 이 소년은요, 이 소년 남성, 소년은요, 3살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또래 아이들보다는 말이 조금 늦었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걱정이 된 부모님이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단어를 가르쳐주게 됩니다. 이렇게 사물 카드 같은 거 있잖아요. 서랍이면 서랍 그려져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공부를 시켜주려고 한 거죠. 아들의 공부를. 그러던 중에요, 이 엄마는 이 핫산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거 누구야? 이 꼬마 아이는 누굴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이 핫산은요, 이거 모하메드야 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모하메드야. 근데 더욱더 이상한 거는요, 이 이후에 핫산이 갑자기 잘 있다가 나는 죽고 싶지 않아 라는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하고요. 갑자기 아! 소리를 지르면서 벌벌 떨기까지 하면서 굉장히 이상한 행동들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해요. 3살의 어린 소년이 갑자기 나는 죽고 싶지 않다. 이 외에도 가끔씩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말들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핫산의 부모님은요, 아이를 데리고 심리치료를 받으러 갑니다. 심리치료를 받으러 가게 돼요. 그리고 그 심리치료 의사는요, 핫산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너 지금 선생님 앞에서 네가 제일 그리고 싶은 그림을 한번 그려보렴. 네가 가장 그리고 싶은 그림을 한번 그려봐. 그러니까 이 핫산은요, 끔찍한 그림 한 장을 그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당시 이 핫산의 나이 3살이었어요. 당시 3살에 핫산이 그린 그림은요, 도끼에 머리가 찍혀서 피를 흘리고 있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의사는요, 너무 놀란 거예요. 3살짜리 애가 이런 그림을 그리니까. 그래서 다시 핫산에게 물어봤습니다. 애야, 너 이거 왜 그린 거야? 이거를 그린 이유가 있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핫산은요, 옛날에 내가 모하메드라는 남자였는데 어떤 남성이 내리친 도끼에 머리를 맞아서 살해당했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나는 모하메드라는 남성이었는데 누군가가 내리친 도끼에 머리를 맞아 살해당했어요. 그래서 나는 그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핫산은요, 지금 내 머리에 있는 붉은 반점이, 붉은 색깔의 반점이 전생에 도끼에 맞았던 자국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핫산의 이상한 이야기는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딱 여기서부터가 다시 시작입니다. 이 핫산은요, 나는 모하메드라는 남성으로 옛날에 어디 어디 지역, 어디 어디 지역의 마다야 마을이라는 곳에 살았고, 내 집 앞에는 테이블과 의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두 개의 화분이 걸린 갈색 집에 살았습니다. 라고 매우 상세하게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핫산은 당시 나이가 3살이었습니다. 이 3살의 꼬마애가 나는 모하메드였고 머리에 도끼가 찍혀 살해당했으며 나는 무슨 무슨 지역에 화분이 두 개 걸려있는 갈색 집에 살았다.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묘사를 했다는 게 흔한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당시에 핫산의 이야기를 들은 부모님은요, 긴가민가 하게 돼요. 그런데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기에는 이 핫산의 말과 행동들이 점점 이상해지다 보니까 이 부모님은 긴가민가 하면서 찝찝한 마음에 핫산이 얘기했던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마다야 마을이라는 곳을 찾아가 보게 됩니다. 실제로 마다야 마을이 존재했거든요. 처음으로 부모님이 핫산을 데리고 찾아가 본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이 마다야 마을에 가서 딱 보니까 핫산이 묘사했던 집과 굉장히 흡사한 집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실제로 있었대요. 그 집이. 그 집은요, 두 개의 화분이 걸려 있었고요. 그리고 갈색 집이었어요. 그리고 그 집 앞에는 테이블과 의자까지 놓여져 있었습니다. 정말 마다야 마을에 똑같이 그 핫산이 얘기한 집이 있는 거예요. 당시 부모님은요, 너무 놀래서 바로 이 집에 들어갔어요. 이 갈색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살고 있는 여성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모하메드라는 사람을 아세요?
그런데 이 집에 살고 있었던 이 여성, 지금 이 여성분이 실제 그 집에 살고 있는 여성분이에요. 이 실제 영상입니다. 실제 영상이에요. 모하메드라는 사람을 아세요? 그러니까 이 집에 살고 있었던 이 여성은요, 내 아들이 모하메드인데요? 무슨 일이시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 아들이 모하메드인데요? 실제 장면이에요, 옆에가. 이 여성분은요, 내가 모하메드의 엄마고 모하메드는 4년 전에 출근을 한다면서 집을 나가서는 아직까지 행방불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하메드 남성은 4년 전부터 실종 상태인 거예요. 근데 이 핫산이 얘기한 정말 마다야 마을에 갔더니 핫산이 얘기했던 실제 비슷한 집이 있었고 그 집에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모하메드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인 거죠. 그러면 모하메드는 알아보니까 4년 전에 실종 상태인 거예요. 정말 이 핫산과 모하메드, 이 모하메드가 4년 전에 실종이 아닌 무언가 사망을 하고 이 핫산으로 환생을 하신 걸까요? 아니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이 3살짜리 핫산이 이 모든 걸 알 수 있었을까? 여러분, 여기까지도 정말 이상하고 놀라운데 더 믿기 힘든 일이 발생을 합니다. 당시에 이 마다야 마을에요, 이 핫산과 부모님이 함께 방문을 한 거였어요. 이 핫산과 부모님은 이 마을을 이곳저곳 돌면서 이 여러 마을 주민들을 만나게 돼요. 그런데 이 핫산이요, 이 마을 주민들 중에 한 명을요, 손으로 딱 짚습니다. 딱 짚어요. 저 사람 한번 딱 짚어요. 그러더니 그 사람을 향해서 이상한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주민들 중에 한 명을 딱 짚더니, 저 사람, 나는 당신의 이웃이었어. 우리는 싸움을 했고 당신이 나를 도끼로 찍어 죽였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핫산이 이웃 주민을 보고 나는 당신의 이웃이었어. 우리는 싸움을 했고 당신이 도끼로 나를 죽였어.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어서 핫산은요, 지목을 당했던 주민과 그리고 여러 그 이웃 주민들, 그리고 이제 모하메드의 부모님까지 다 끌고요. 다 끌고 어느 그 마을 근처에 한 산을 올랐어요. 핫산이. 핫산이 자기를 따라오라고 하면서 자기의 모하메드의 부모님과 그리고 여러 이웃들과 그리고 지목한 그 남자와 다 끌고 근처에 산을 오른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한 돌덩이 앞에 섰습니다. 옆에가 실제 장면이에요. 한 돌덩이 앞에 딱 섰어요. 그리고 이곳을 파보면, 지금 내가 서 있는 이곳을 파보면 내 시신과 도끼가 묻혀 있을 거라고. 내 시신과 도끼가 이곳에 묻혀 있다. 그러니까 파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3살짜리 핫산이요. 그리고 주민들이 그 얘기를 듣고 그곳을 파본 결과 정말 그곳에서요, 모하메드의 유골이 발견이 됐습니다. 지금 핫산의 말이 딱딱딱 맞는 거예요. 핫산이 4년 동안 실종됐던 모하메드의 시신까지도 찾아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핫산이 지목했던 이웃 주민의 남자, 이 남자를 경찰들은 강력한 용의자로 보고 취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핫산이 지목했던 그 이웃 주민 남성은 내가 죽인 게 맞다고, 내가 4년 전에 모하메드를 죽였다고 자백을 했어요. 핫산의 이야기가 정말 다 맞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믿기 힘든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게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미 미국과 여러 나라에서 이 핫산의 사례를 가지고 다큐멘터리로 제작까지 됐습니다. 실제 사례예요. 우리나라 뉴스로도 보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신문 기사로도 보도가 됐어요. 3살짜리 애가 4년 전에 사망한 모하메드의 시신을 찾아낸 사건으로. 도대체 이 3살짜리 핫산은 어떻게 모하메드의 시신과 모하메드의 집과 여러 가지를 다 알아낸 걸까요? 몇몇 학자들은요, 몇몇 아이들은 전생을 기억한, 그러니까 전생의 기억을 그대로 가지고 태어난다고 얘기를 합니다. 몇몇의 아이들은 전생의 기억을 그대로 가지고 태어난다. 하지만 나이가 들게 되면서 잊혀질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게 어떤 사진이냐면 이 두 아이 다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 위에 사진 같은 경우에 이 아이는 전생에 내가 총을 맞고 죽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총에 맞은 부위가 이 부위다라고 하면서 이제 보여준 건데 그 부위가 조금 이상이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뗄빵 좀 멍이 들어있거나 약간 이상한 상태였고, 지금 이 밑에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자기가 전생에 뇌수술을 받았나? 이제 그러면서 이제 사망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이의 머리를 딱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핫산, 4년 전에 사망한 모하메드가 환생을 한 걸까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 모든 이야기가 짜맞추어지질 않아요. 여러분, 4년 전에 모하메드는요, 아침에 출근을 한다고 집을 나서다가 이 이웃 주민 남자를 만나게 됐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이웃 주민 남자가요, 모하메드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연히 모하메드는 미안하다고, 못 빌려준다고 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이웃 주민이요, 아니 이웃들끼리 돈도 못 빌려주냐고 하면서 막 열을 내기 시작한 거예요. 아침 출근길에. 그래서 막 열을 내더니 자기가 자기 화를 못 참고 도끼를 집어갖고 머리를 찍어서 살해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땅에다가 묻어버린 거죠. 이렇게 억울하게 살해당한 모하메드가 정말 4년 뒤에 핫산으로 환생을 한 걸까? 3살짜리 꼬마의 이야기가 모두가 다 맞아떨어진 정말 기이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